자, 마지막 문제입니다. 이십 번 문제, 총 부양비 구하라는 문제가 되고, 어떻게 보면 오답률 표문제답게 이 위를 찍긴 했지만 여러분 이건 완전히 정형화된 패턴의 문제였어. 부양비는 솔직히 말해서 표문제 중에 난도가 좀 낮아. 꼭 맞출 수 있어야 되고, 자, 총 부양비랑 노령화 지수 나왔다. 그냥 공식처럼 기억해야 돼. 어떻게 푸는지. 자, 부양비 문제 풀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먼저 기준점 백을 어디다 잡을까인지를 찾아야 되거든. 그냥 아예 공식처럼 외워. 총 부양비랑 노령화 지수 물어보면은 볼 것도 없어. 무조건 부양인구가 백이야. 왜 그런지 한번 가보자. 여기다 그려볼게. 아, 여기다 바로 그려보면 되겠다. 자, 이거 활용할 거 없이, 자, T년도가 있고 오십 년도가 있어. 유소년 인구, 부양인구, 노인인구, 총인구가 있겠지. 이렇게 표를 나눠보고, 얘네 둘 나오면 일단 어떻게 하고 시작해라? 부양인구 백 찍고 시작해. 자, 그 다음 어떻게 할 거냐? T년도 먼저 가보자. 그럼 총 부양비가 백이라는 말은 계산 방식 앞에 있지만 암기가 돼야 돼요. 사회·문화 시간이 부족하니까. 부양인구분의 유소년 인구 플러스 노인 인구 곱하기 백 때린다. 이게 바로 총 부양비 구하는 방식이거든. 근데 이게 백이라는 소리야. 양변 백으로 나눠봐. 일. 즉 부양인구분의 유소년 플러스 노인인구가 일이란 말은 일 대 일이다 그 말이야. 즉 여기가 백이란 말은 얘네 둘 더한 값도 백이다 그 말이에요. 즉 여기서 적어볼게. 유소년 더하기 노인이 백이란 소리야. 그럼 노령화 지수는 또 어떻게 구하냐? 이것도 암기가 돼 있어야 돼. 유소년 인구 분의 노인 인구 곱하기 백 이렇게 푸는 거거든. 암기가 돼 있어야 돼. 왜 사회·문화 시간 싸움이니까. 그게 이십오래. 그 양변 백으로 나눠. 사분의 일. 끝났어. 식이 두 개가 나왔잖아. 미지수가 유소년 노인 두 개 있는데 두 개씩이 나왔어. 더했더니 백이고 얘네들은 사 대 일의 비율이래. 그럼 어떻게 돼? 백을 백 중에 유소년은 오분의 사, 노인은 오분의 일이잖아. 결국 팔십, 이십 바로 이렇게 나와버리는 거죠. 그리고 이백이야. 공식처럼 푸는 거야, 여러분. 지금 다시 한번 총부양비랑 노령화 지수 나오면 어떻게? 그냥 부양인구 백 찍고 딱 지금 공식 그거밖에 없어. 그럼 일단 오십 년도 같은 방식으로 구해보자. 자, 그럼 총부양비가 오십이라는 말은 유소년 부양 더하기 노인이 오십이라는 소리야. 근데 노령화 지수가 백이라는 말은 <laughs> 더 쉽다. 유소년 분의 노인이 일분의 일이다 이 말이거든. 그럼 어떻게 되니? 이십오, 이십오가 되는 거죠. 혹시 뭐 한번 확인해 줄까? 자, 이거 다시 한번 가봐. 총 부양비 오십은 어떻게 나와? 부양인구 분의 유소년 인구 노인 인구 곱하기 백 했더니 오십이래. 그럼 백분의 오십이잖아. 엄청 간단하니까. 부양을 백으로 잡아버리면은. 자, 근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죠, 이제.
왜냐? 이제 이걸 한번 지워볼게요. 기본적인 작업은 모두 마쳤는데 어, 그니까 지금 둘이 부양인구와 똑같구나. 총인구는 줄어들었구나. 이렇게 말할 수가 없지. 지금 적은 건 비율이야, 비율. T년도랑 오십 년도를 비교할 수 없어. 그 비교한 걸 여기서 가르쳐주죠. T년 대비 T 플러스 오십 년에 전체 인구 증가율. 아, 이것 때문에 좀 많이 어려웠을 것 같다. 혹시나 주식이나 <laughs> 이런 거에 좀 관심 있는 친구들은 이백 퍼센트 증가했다는 말이 뭔 말인지 바로 <laughs> 캐치가 됐을 텐데, 백 퍼센트 증가했다는 게 무슨 말일까? 나만큼 증가했다 이 말이야. 내가 두 개 생겼다 그 말이야. 백 퍼센트 증가가 두 배 됐다 이 말이거든. 근데 그거 하나 더 올라가면은 이백 퍼센트는 세 배가 됐다 그 말이에요. 요게 좀 어려웠을 거야. 이백 퍼센트 증가했다는 말은 세 배가 됐다 그 말입니다. 이거 이제 바꿔주면 되지. 전체 인구가 이백인데 세 배가 됐대. 그럼 몇이 됐다는 소리야. 계산 딱 깔끔하게 되잖아. 육백이 됐다는 소리고. 그럼 사씩 곱해주면 되는 거죠. 백이 되고 사백이 되고 백이 되고. 그럼 요렇게는 단순 비교도 가능한 거지 이제. 끝. 선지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일 번 선지. 부양인구는 T 플러스 오십 년 사백은 T년의 네 배다. 아, 이번에 표문제에서 일 번이 정답이 많이 나와서 그래서 좀 어려웠겠다. 자, 일 번이 정답이에요. 그럼 틀린 거 확인. 유소년 인구는 T 플러스 오십 년이 더 많죠. 이십만큼. 유소년 부양비 어떻게 구하지? 부양인구분의 유소년 인구야. 여긴 백분의 팔십, 여기는 사백분의 백. T년이 훨씬 더 크네. 일단 노년 인구 대비 부양인구, 앞에가 분모, 뒤에가 분자죠. 이십분의 백이고 여긴 오고, 여긴 백분의 사, 사, 여긴 오고, 여긴 사니까 더 작지. 다음 T 플러스 오십 년 T년과 달리 총 인구 중 노인 인구의 비율. 너무 쉽네. T년도는 십 퍼센트, 여긴 육분의 일, 어쨌든 뭐 이십 퍼센트는 안 되겠지. 오분의 일 이십 퍼센트잖아. 그러면은 틀렸죠. 둘 다 이십 퍼센트보다 낮아.